안녕하십니까, 위험성향인입니다. 지금 시간 시월 이십이일 오후 일곱 시 십삼 분, 장 열리기 한 두세 시간 전이죠. 뭐 나스닥 qqq 좀 볼 텐데요. 선물 차트 말고 일단 큐큐큐를 좀 보겠습니다. 일단 어제 증시 대응 영상이라든지 예전 영상 한두 개만 보시더라도 제가 무엇을 얘기하는지 알 거예요. 저는 지금 여기가 양방자리라고 보기 때문에 상승할 수도 있고 하락할 수도 있는 자리로 보거든요. 무조건 상승을 외칠 수 있는 자리는 아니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 상방 시나리오는 qqq 기준으로 오백을 위로 뚫는 시나리오를 얘기하는 거고요. 하방은 여기서 못 올라오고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떨어져서 qqq 기준으로 사팔오, 기본적으로 사팔오까지 떨어지는 시나리오인데 제가 기준을 조금 오늘 명확하게 해볼게요. 이 네모난 박스 있죠. 이 박스를 기준으로 보시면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 종가는 사구오 점 사팔 이렇게 마무리됐는데, 일단 이 위에 이 선 있죠. 사구육 점 오를 넘어가면 상방일 확률이 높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이 라인 사구팔을 넘어가면 아, 한 진짜 칠 분 능선, 팔 분 능선을 넘어서 아, 오백까지 도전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된다면 여기까지 올라온 거를 하나의 파동으로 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기가 조정 파동이 되겠죠. 일, 이, 그 다음에 여기가 삼의 일 파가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 잘 보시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해서 이거를 삼삼삼 에이비씨라고 하거든요. 삼삼삼 에이비씨, 여기가 A, B, C, 삼삼삼 에이비씨로 삼의 이 파를 만든 다음 일, 이, 삼, 사, 오 이런 식으로 오백을 도전하게 되는, 여기가 삼의 삼 파가 될 겁니다. 이런 시나리오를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 번 요 위에, 요 위에 일 번 요걸 넘는다. 이 번 요 위에 요걸 넘는다. 그렇게 되면 오백을 도전할 것이고, 그 다음 오백을 뚫게 되면 그 다음은 이제 그 위에가 오백칠, 오백칠부터 오백십까지는 또 쉽게 가는 구간입니다. 여기를 뚫게 되면 그렇게 생각하시면 편하실 것 같아요. 네. 네. 일단 상방 시나리오는 이렇게 되고요. 상방 시나리오로 가게 된다면 현재 진행되는 파동이 삼의 삼 파 이렇게 진행되면서 제가 항상 얘기하는, 제가 diagonal 패턴 얘기하죠. diagonal 패턴이 아니다. 여긴 삼의 삼 파 국면이고 오백을 뚫어서 그 다음엔 오백십, 오백이십, 오백삼십까지 쭉쭉쭉 연말까지 그러니까 쭉쭉쭉 바로 올라가는, 조정 없이 올라가는 그날 그런 시나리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반대로 하방으로 내려가는 시나리오도 제가 말씀드린 이유는 그런 가능성도 있기 때문이에요. 사실 지금 보시면 선물이 영 점 칠 퍼센트 떨어져 있어서 지금 여기 와 있잖아요. 사실 이게 올라갈 거였으면 선물이 여기까지 내려오면 사실 안 된다고 생각은 해요. 여기를 이제 깨는, 깨면 안 된다 생각해서. 물론 여기 있다가 장 시작하면 이렇게 올라갈 수는 있겠죠. 그러니까 저는 그래서 이제 프리장 가격이나 선물 차트를 이렇게 좀 잘 믿지는 않는 편인데, 여기를 깨지 않는다면 여기 있는 게 뭐 올바르지는 않아 보입니다. 자, 그럼 하방 시나리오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 반대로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네모 박스가 이렇게 있고, 이제 장 시작했는데 여기가 몇이죠? 사구일, 사구일 이 라인을 반대로 깨게 되면, 이 임펄스의 시작을 깨게 되면은 여기서 이게 상승 파동이 아니라는 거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조정 파동으로 내려가는 것이기 때문에 일단 일 차적으로 여기랑 반대입니다. 여기 말고 사구일이 깨지게 되면은 좀 이상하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사구일이 깨지고 그 다음 반대로 여기선 여기를 돌파하고 여기를 돌파하는 걸 봤죠. 여기는 사구일이 깨지는 하방 돌파를 본다면은 이 아래 임펄스 시작점 사팔칠을 보셔야 돼요. 사팔칠, 사구일, 사팔칠. 여기가 깨지면 여기가 깨질 확률이 높다는 거고요. 그 다음 여기까지 한 파동이 끝났으면 여기가 이제 전체가 조정 파동으로 에이비씨 이렇게 되는 거죠. A, B, C 하나, 둘, 셋. 얘가 오, 삼, 오 에이비씨로 내려오게 되면서 최소 일 대일 자리까지 내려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깨지고 사구일, 사팔칠이 차례대로 깨지면 사팔오는 일 대일 자리이기 때문에 그냥 기본적으로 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이렇게 어디가, 어디를 깨고 올리면 올라가는지, 어디가 깨고 내려가면 내려가는지 방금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어, 차트는 이렇게 보시면서 장중에 대응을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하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사팔오를 얘기했는데 어, 사팔오를 얘기했고 이 자리가 또 깨질 수도 있어요. 사실은 그건 아무도 모르는 거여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갈 때 일 대 일 점 육일팔까지 하면 사칠팔까지는 최대 조정으로 일단 생각은 해놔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최대 조정은 요 정도. 왜냐면 오백을 넘어가면 오백십, 오백이십 얘기하잖아요. 하방도 사팔오를 뚫으면 사팔칠까지 갈 수 있는 거예요. 최대 조정 리스크는 다 말씀을 제가 드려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항상 위로 간다라고만 얘기하면 그건 옳지 않다고 생각해요. 양방향이 보이면 양방향이 보인다고 얘기를 해줘야죠, 사실은.
그렇지만 확률적으로 저는 비트코인이 조정이 거의 다 끝나기도 했고 하기 때문에 상방이 맞지 않나라고 일단 보고는 있어요. 하지만 보고 대응하는 영역이기 때문에 그렇게 되고, 이거 앞에 제가 채권금리 영상 올릴 거거든요. 그 영상을 좀 보시면 되게 좋은 게, 채권금리가 어, 한 하루 이틀 정도, 제가 볼 때는 한 일 점 오 일에서 한 이틀 정도는 채권금리가 좀 오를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오르고, 그럼 오늘 내지 수요일까지, 화요일 수요일까지 채권금리가 오르고 피크를 찍고 떨어질 것 같거든요. 이제 피크를 찍고 떨어지면서 목요일, 금요일, 그리고 다음 주에는 장이 좀 좋지 않을까, 일단 그렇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게 떨어지게 된다면 파동이 뭐 여기가 A가 되고요. 아마 여기가 반등파 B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하나, 둘, 셋, 여기서 A 하나, 둘, 셋, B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떨어지면서 여기서 A, B 큰 C가 되는 거죠. A, B, C 이렇게 해서 사팔오까지 떨어질 수 있다. 이렇게 양방으로 이렇게 해서 설명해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기준점은 여기, 여기, 그 다음 아래 여기, 여기 이렇게 하면 참 쉽죠. 기준점 하나, 둘, 셋, 네 개 보셔서 각각 돌파하는지 아래로 떨어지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 돌파하게 되면 만약에 내가 숏 포지션 들고 있다 그러면 다 던지는 게 좋습니다. 여기 돌파하면 위로 가겠다는 의지이기 때문에 오늘 장에서 이거 주목해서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에스앤피인데요. 사십오 분 봉으로 해서 좀 보는 이유가 에스앤피는 나스닥이랑 좀 파동 카운팅이 조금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평소에 spx가 훨씬 파동 카운팅이 조금 난해하고 어려운 편이기 때문에 잘 안 하는 편이긴 한데, 어, 파동 카운팅 하다 보니까 나스닥이랑은 좀 확실히 달라요. 파동 카운팅을 보면 일, 이, 삼, 사, 오에서 여기가 명백히 일입니다. 일이고 더블유엑스와이. 어쨌든 여기가 뭐 에이비씨로 떨어든지 뭐 더블유엑스와이로 가든지 명백하게 여기가 일, 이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보시면 일, 이, 삼 이렇게 카운팅은 할 수 없는 게 여기가 삼 파의 고점일 수는 없겠더라고요. 일 대일 비율이 잘 안 나오는 거 있고, 그래서 여기서 일, 이, 삼, 사, 오 이 카운팅이 맞는 카운팅이고, 그래서 여기가 일, 이, 여기가 일, 이, 여기가 삼으로 카운팅하는 게 옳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일, 이, 삼, 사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오 파가 나올 차례예요. 그러니까 뭐 삼에 오 파가 나올 차례이긴 하죠. 그래서 여기서 일, 이 하고 여기서 삼 파는 육천삼십칠 정도를 달성해야 삼 파가 성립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오 파가 이렇게 연장 카운팅으로 나온다든지 일, 이, 삼, 사, 오, 그러니까 삼의 오 파가 연장 카운팅으로 쭉 뻗어나가면서 육천삼십까지 올라가는 시나리오가 있고, 근데 이런 시나리오가 가능은 하지만 자주 나오진 않죠, 지수에서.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여기서 쭉 뻗어나가거나, 이게 시나리오 일 번입니다. 일 번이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 일, 이, 삼, 사, 오 여기까지 일단 하나의 삼의 일, 팔을 주고요. 그래서 일, 여기서 일, 이, 삼의 일 이런 식으로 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삼의 이가 내려오고, 그 다음에 삼의 삼으로 올라가는 방법도 있어요. 그렇거나 어쨌거나 사실 여기서 연장파동이 나오든 안 나오든지 간에 여기는 공통 상승 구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는 오천구백까지는 무난한 상승이 가능하다고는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나스닥은 어, 위아래 양방자리라고 보는 반면에 S&P 같은 경우에는 글쎄요, S&P 같은 경우에 저는 오천구백까지 가는 게 맞다고 보거든요. 파동상으로 봤을 때. 그렇게 하고 오천구백을 가더, 가고 나서 이제 하락이 조금 찾아오면 모를까. 오천구백까지는 공통 상승 구간, 오천구백에서 뚫고 치고 나갈 수도 있겠다. 육천까지, 연말까지 말이죠. 어, 미쳐가지고 그렇게 갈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뭐 비트코인도 지금 조정을 거의 끝마쳤어요. 그래서 올라가야 되는 위치에 있고, 그 다음에 에스피엑스도 제가 볼 땐 상방으로 가야 한다, 이런 게 있고, 그래서 나스닥이 상방으로 가지 않을까 일단 그렇게 생각은 하고 있는데, 아까 제가 큐큐큐에서 위아래 선 다 네 개 각각 그어드리면서 대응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 알려드렸죠. 위로 올라가면 어, 상방이고 아래 내려가면 떨어진다, 이런 거 다 알려드렸기 때문에, 기준점 잡아드렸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일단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에스앤피까지 좀 봤습니다.